아, 원거리들 부럽다. 제자리에서 저기 활 땡기는 거. 다 비슷비슷한 거 같은데 분포도가. 일로 오세요. <laughs> 벗구나. <laughs> 아, 나 왜 이렇게 센 거요? 아, 복군이 여기 숨어 있었노. 적장에 목을, 목을 뱄습니다, 형들. 우리 채무 미수 길드 형들, 형들의 원혼을 다 풀어드렸어. 야, 복군아, 빨리 일어나라. 야, 미안하다, 야. 보여가지고 안 칠 수도 없었고 미안하다. 왜 거기에 있냐? <laughs> 그 넓은 사냥터 중에 하필 왜 내 앞에 있는 거요? <laughs> 아니, 하루에 한 시간밖에 못 쓰는 사냥터인데 여기서 이게 겹칠 수가 있냐? <laughs> 아, 미안하다. 아니, 죽여놓고서도 미안하네. 이게 우연의 일치가 이렇게 하기가 힘들거든요. 누가 보면 내가 일부러 찾아온 줄 알겠어. 아니, 여기도 근데 피케가 되는구나, 여기 안에도. 어? 공속 느려졌다. 아, 따 힘 빠진다, 힘 빠져. 일 분 십 초 동안 화면 안 보고 있어야지. 일 분 십 초 후면 다시 스킬 쓸 수 있거든요. 네, 일 분 십 초 동안 현자 타임 와요. 진짜 뭐라 해야지? 어렸을 적에 판타지 게임 했을 때 딱 그런 느낌이야. 그래픽도 깔끔하고 게임도 솔직히 뭐라 그래야 되지? 엄청나게 복잡하지 않고 어, 파밍하는 재미도 있고, 이게 시간과 노력만 있으면 누구든지 강해질 수 있고 세질 수 있다라는 요런 것들이 진짜 요즘 이런 게임이 없잖아요, 사실. 다 막 과금만 해야 되고 막 뭐 뽑아야 돼 이러는데 아주 좋지 않나. 충분히 사냥만으로도 영웅템이랑은 다 입어요. 그리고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어차피 언젠가는 다 전설템도 입으실 수 있고 파밍만으로도. 그리고 또 실제적으로 돈을 많이 쓴 캐릭이랑 얼마 안 쓴 캐릭이랑 차이가 별로 없어. 아드만큼은 좀 뭔가 고투 플레이 안 하고 일반 유저분들이랑 격차가 최대한 안 나는 선에서, 아, 도망가야겠다. 미안하다. 일로와. 도망갈 줄 알았지. 스턴이다 이씨. 일로와. <laughs> 스턴 돌았고요. 예, 도망가죠? <laughs> 야, 벗구나. 어, 더 강해져라. 마, 형 지금 무적 현자 타임 아니야. 형 지금 이속 보이지? 플래시야. 어, 형 지금 존나 강력하단 말이야. 봤죠? 제가 언제 창수형 캐릭을 죽여보겠습니까? 아드 모바일만 가능한 거예요. 예, 이만큼 과금을 많이 한 캐릭터들이랑 아닌 캐릭터들이랑 거의 격차가 없어요. 그래서 더 재밌게 할 수 있고. 그래서 다들 지금 설치해서 한번 해보세요. 그래, 이게 반격키가 있네. 그래, 먼저 때려. 시간 줄게. 먼저 맞고 시작하겠다. 아, 현자 타임 끝났나? 아니다. 아직 안 끝났다. 가져, 가져. 예, 공속 캐스팅 속도 하루 종일 걸려버리죠? 만피죠, 만피죠. <laughs> 이제 곧 가죠? 스턴 쿨 돌아오죠? <laughs> 이제 가져, 가져. 어? 잘 가라. 스턴이다, 이제. 스턴이다.
스턴이야. 스턴 걸렸어. 왜 몹을 왜, 왜 잡냐? 아니 잠깐만. 중간에 사냥까지 해버리는 여유로움. <laughs> 아, 나 세다 세. 야, 나 왜 이렇게 센 거요? 보셨죠 형들? 아, 왜 이렇게 센 거야 캐릭터? 아니 피케하다가 중간에 몹도 한 마리 잡아버려. 미안한데 형 현자 타임일 때 와야 된다. 아, 나 일 등 아니야. 나 지금 이건 레벨 랭킹이라서 레벨 랭킹은 칠 등이네. 야, 내가 언제 게임하면서 창수형 캐릭 한번 섭 초반이지만 이렇게 이겨보겠냐. 아, 재밌다 재밌어. 야, 이거 현자 타임 이거 좋네 스킬. 이게 또 스턴이 있어가지고 스턴이 지금 제가 들어가면 삼 초 들어가거든요. 삼 초? 어디 있냐? 방패채기. 예. 삼 초. 이속이 몇이냐 어디서 보죠? 공격속도 백팔십육, 칠십칠 점 구에 백팔십, 팔백오십, 팔십칠. 이거 뭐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모르겠네. 겁나 뭐, 와, 좆됐다. 이제 오지마. 현자 타임이야. 벗구나 오지마. 아, 조졌다. 잠깐 도망가겠다. 아, 현자 타임이다. 아, 다시 도망가. 일단 백십 초 버텨야 돼. 현자 타임이야. 와, 엄마. 그래, 싸워. 해보자. 아, 엄마, 씨, 바로 죽어버려. 아, 현자 타임. 아, 아, 현자 타임, 씨. 현자 타임 때 도망가세요, 형들. 아, 또 현자 타임. 현자 타임 오니까 바로 져버리네. 어? 왜 죽었는데 경험치를 안 떨구지? 저기서는 죽어도 경험치를 안 떨구나 보네요? 그래, 일단 복근이 먼저 사냥해라. 졌으면 사냥터 또 뺏겨야지.